Unique Motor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강력함과 럭셔리, 그리고 혁신이 만나는 순간을 소개합니다. 바로 왕족, 리더, 그리고 진정한 모험가를 위해 만들어진 SUV, 이천이십육 년 형 렉서스 엘엑스 육백입니다. 이 차량은 도로 위에서의 품격과 오프로드에서의 지배력을 동시에 보여주는 진정한 플래그십 에스유브이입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왜 이 차가 럭셔리 SUV 세계에서 독보적인지 알게 될 것입니다. 렉서스 엘엑스는 언제나 궁극의 럭셔리 오프로드 에스유브이로 알려져 왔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 형 엘엑스 육백은 기존 명성을 단순히 유지한 것이 아니라 한 단계 더 진화시켰습니다. 외관부터 실내, 성능과 기술까지 모든 디테일이 정교하게 다듬어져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부터 보겠습니다. 엘엑스 육백은 그 위엄 있는 존재감 그대로입니다. 더욱 과감해진 스핀들 그릴, 새롭게 다듬어진 슬림 엘이디 헤드라이트, 강렬한 차체 라인과 크롬 포인트, 모든 요소가 자신감과 우아함을 동시에 나타냅니다. 도로 위에서 이 차는 결코 숨지 않습니다. 대신 럭셔리와 파워가 무엇인지 보여줍니다. 보닛 아래에는 삼, 사 리터 twin 터보 브이식스 엔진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강력한 출력과 놀라운 토크를 제공하며 어떤 지형에서도 부드럽고 힘있는 주행이 가능합니다. 렉서스의 첨단 사륜 구동 시스템과 인공지능 서스펜션이 결합되어 도심 고속도로뿐 아니라 거친 산악 지형에서도 안정감 있는 주행을 제공합니다. 엘엑스 육백은 단순히 편안한 차량이 아니라 강력한 탐험가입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진정한 럭셔리 공간이 펼쳐집니다. 프리미엄 가죽 시트, 수제 목재 트림, 부드러운 터치 소재, 모든 마감이 최고 수준입니다. 좌석은 고급 라운지 의자처럼 설계되어 장거리 여행에서도 피로 없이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겨울에는 따뜻하게, 여름에는 시원하게, 통풍 ampersand 열선 시트는 물론이고 각종 편의 기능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기술적 요소도 완벽합니다. 듀얼 스크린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상단은 내비게이션과 멀티미디어, 하단은 공조와 오프로드 컨트롤을 담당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고해상도 디지털 클러스터, 그리고 마크 레빈슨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까지 최고의 디지털 경험을 제공합니다. 또한 차선 유지 보조, adaptive cruise control, 삼백육십 도 카메라, 보행자 감지 시스템 등 최신 안전 기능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뒷좌석은 브이아이피 라운지처럼 꾸며졌습니다. 독립 캡틴 시트와 대형 화면, 개별 온도 조절 시스템까지 뒷좌석 탑승자도 최고급 대우를 받습니다. 삼 열 공간도 여유롭기 때문에 가족용으로도 완벽합니다. 이 차량은 누구를 위한 차일까요? 리더, 사업가, 세계 여행자, 그리고 가족과 럭셔리를 모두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엘엑스 육백은 단순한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지위와 품격을 상징합니다. 수많은 럭셔리 에스유브이가 존재하지만 엘엑스 육백은 강인함과 품격을 동시에 가진 단 하나의 존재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Unique Motor에서는 앞으로도 최고의 자동차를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엘엑스 육백을 사막 모험에 사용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도시에서 럭셔리하게 즐기시겠습니까? 댓글로 알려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Unique Motor였습니다. 감사합니다.